나오신 분들의 그 원래 기준이 뭐냐면 비주얼인 거 아시죠? <laughs> 아니, 뭐 이 얘기는 <laughs> 자르셔도 좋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사외이사를 보내고 있는 최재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특별한 분들을 좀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CES 이공이삼에 참여를 하신 우리 케이비 패밀리들을 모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느낌으로 이런 데를 다녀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서 남겨놓는 걸 이제 그 저희가 이제 목적으로 이렇게 모였잖아요. 아, 모신 분들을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이렇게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은행 디티전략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지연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헬스케어에서 마케팅 담당하고 있는 노동욱 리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카드 카드금융부에 근무하고 있는 박믿음 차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은행 고객경험 디자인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수민 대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케이비 금융지주 경영연구소에서 주로 이제 산업 분석이나 뭐 신기술 담당하고 있는 최희근 수석차장입니다.
저희는 헬스케어 그 섹션 그게 하나의 또 큰 키워드이기 때문에 가서 봤는데, 한국에서 느끼는 헬스케어가 어느 정도, 한국에서도 헬스케어가 이 키워드가 굉장히 뜨는데 글로벌에서는 어떤가라는 거를 한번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갔는데 너무 기대 이상이었고, 이게 정말 글로벌적인 이게 움직임이구나, 헬스케어라는 키워드가. 아, 우리 회사가 정말 필요하겠구나 라는 <laughs> 그런 힘도 됐고.
아. <laughs> 아, 이건 우리 저기 케이비 경영진한테 주는 어필이신 것 같은 느낌인데?
예, 예. 아니.
그러니까 CES가 전시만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컨퍼런스가 되게 많거든요. 세미나 컨퍼런스가 되게 많아서 거기를 참석을 해봤거든요. 전부 그 오픈 에이아이에서 나온 챗 지피티 요새 굉장히 예, 화두가 된,
예. 아, 저는 그걸, 그걸 못 발견했어요. 그, 그 컨퍼런스에서 언급되고 어디 전시된 데가 있었어요?
아, 전시된 건 없어요. 그래서 예, 컨퍼런스에 갔더니 전부 다 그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심지어는 뭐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다라는 표현까지 쓰는 사람도 있고, 뭐 구글에서 오고 뭐 그 게스트들이 이런 대단한 사람들이 그 챗지피티에 대해서 굉장한 화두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써봤거든요.
음.
써봤는데 어, 상당히 큰 반향이구나.
아, 그거 봤습니다.
예, 예.
예.
여기서까지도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어, 에이아이가 이제 다음 세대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이제 시작점이 이제 시작되고 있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음. 그 독일 기업 중에 그 웨어러블 로봇 이렇게 차고 예전에는요, 막 뻥을 쳤어요. 뭐 이거 가지고 뭐 오백 킬로그램을 들고 삼백 킬로그램을 들고 막 진짜 무슨 로봇. 그런데 딱 현실적으로 삼십 킬로그램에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딱 든다고 지금 사용하고 있다고 그러는 거죠. 아니, 대리님은 그거 국민은행에 <laughs> 딱 입고 이렇게 홍보 기업, 그 색깔이 또 노란색이잖아요. 네?
실제로 입었을 때 불편함이 없었고요.
네.
그, 어, 착용했는지 잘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불편함이 없었고, 그리고 그거 거기에 무거운 거를 냅뒀더라고요. 직접 들어보라고.
음.
그래서 직접 이렇게 들어봤을 때, 어, 실제로 조금 도움이 받는 느낌? 그래서 기꺼이 뭔가 저 너무 신기했었던 게 허리에 착용을 했고 제가 팔로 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예, 예. 음,
근데 들었을 때 무겁지 않고 좀 쉽게 들리는 느낌이 있었고, 그래서 어, 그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셨던 게 작업자들 입장에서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를 고민을 하셨었고, 작업자들이 불편하면 안 된다에 치중을 해서 일단 불편하지 않게 만드시려고 노력하신 점, 이게 그냥 무거운 짐을 드는데 좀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어, 작업 환경을 고민을 하고 각각의 페인 포인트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고민하는 그 모습이, 그래서 그걸 직접 체험해 본 게
음. 어, 감동을 먹으셨군요.
<laughs>
아.
본인이 힘이 세가지고 이렇게 들으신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 체험하기 전에 옷 입기 전에 한번 들게 하고요.
어.
옷을 입고 뭐 일, 강도도 일, 이, 삼 해서 강도 따라서 하는데 그게 좀 많이 감명 깊었습니다.
음. 예. 아니, 그렇게 울먹하실 정도로 감명이 깊었으니 참 정말 우리 <laughs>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